무심코 지나친 우리의 이웃 중 누군가는 지금 조용히 고립감을 견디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회적 고립이란 가구원 수에 상관없이 사람과의 연결이 끊어진 상태를 의미하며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실제 고립 경험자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실패의 경험, 외부 활동 또는 관계 형성의 어려움 등 자의적인 원인보다는 외부 원인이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사회적 고립은 연령, 성별, 가구 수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으며 나의 이웃, 가족, 친구도 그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회적 고립 상태에 놓인 사람들은 도움이 필요할 때 의지하거나 외로움을 나눌 사람이 없는 상태입니다. 작은 소통이 그들의 삶에 큰 변화를 만듭니다. 주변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소통해 보세요. 함께하는 시간은 그들에게 다시 연결될 용기를 줍니다. 고립된 이웃을 만나 소통하고 연결하는 다리가 되어주세요. 함께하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여정에 동참해주세요.